안녕하세요, 일타법사입니다. 오늘은 일타 게임 리뷰 트릭스터m을 해볼까 하는데요. 사서 미코 직업으로 현재 포세이돈 이섭 현재 십오 등으로 오만 원 정도 쓰고 무소과금 랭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사서 미코 확실한 것은 무소과금 일 티어가 맞고요. 만약에 힐까지 배울 경우 뭐 인맥만 있다면 보탐까지도 가능합니다. 무소과금 사서 미코 지망하시는 분들이 알아두면 좋은 열 가지 팁을 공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사전 예약 보상 쿠폰 일천만 겔더가 주어질 텐데, 여기 보시면 이 장신구 절대 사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 파란색 스킬북 먼저 사는 게 좋습니다. 이 파란색 스킬북은 패시브인데 마법 명중을 올려주고요. 그 고급 스킬북도 모두 사서 레벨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, 이십이 호로 스탯을 찍을 수 있는데요. 어, 스킬은 물론 평타도 마법 명중이 적용받기 때문에 올 지혜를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. 제일 중요한 스탯은 명중과 그리고 방어력인 것 같습니다. 이 둘을 잘 갖춰서 사십까지 무난하게 레벨업을 한 다음에 희귀 변신을 얻고 나서 사냥터를 돌려서 나오는 고급템과 희귀템을 거래소에 팔아서 다이아 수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 좋습니다. 네 번째, 무과금으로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다만 랭커 욕심이 없다고 하더라도 짜증나고 답답하고 불편함을 느끼기 때문에 이런 걸로 과금 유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. 특히 무과금이 가장 크게 와닿는 것은 명중과 소지 무게량인 것 같습니다. 굳이 과금을 하신다면 우선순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일 좋은 것은 직업 스타터 패키지인 것 같습니다. 보시면 다른 거는 볼 필요 없고요. 장비들에서 명중과 방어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사용하신다고 하더라도 초반에 좋습니다. 더 욕심낸다면 여기 스킬북 패키지와 모아놓은 다이아를 바탕으로 에린의 패션 패키지 두 개를 구매를 하면은 희귀 변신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데 이것까지 고려를 해볼만 합니다. 저는 기간 혜택을 구매를 했는데요. 경험치 보너스도 좋지만 소지 무게가 특히 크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. 거래소에서 다이아를 팔아서 다이아의 여유가 생긴다면 이렇게 step up 패키지도 차근차근 사줍니다. 여기 추천에 나와 있는 것들 가격도 싸고 좋아 보이지만 이 고급 변신이라던가 고급 펫 같은 경우에는 얻기도 쉽기 때문에 여기 추천에 나와 있는 이 네 가지 템들은 가급적이면 추천하지 않습니다. 여섯 번째, 마일리지로 가장 먼저 사야 할 것은 이 열쇠입니다. 열쇠가 있다면 이 세 가지의 출첵 이벤트 중에서 두 번째 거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칠 일차에 상급 패션 소환과 최종 보상으로 상급 펫 소환 십 회를 주기 때문에 마일리지로 살 수 있는 것 중에서 이 열쇠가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.
강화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내구도가 강화 실패할 경우에 만약에 다섯 개 내구도 중에서 다섯 개가 모두 떨어지게 되면은 장비를 착용을 할 수 없게 됩니다. 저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이 내구도를 복구하는 템이 있지만 효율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래서 희귀템까지는 거의 사용을 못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컴퍼니 가입하시면 이렇게 버프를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컴퍼니를 하루라도 빨리 가입을 하시고 기부를 꾸준히 하시면서 길드 버프를 받아주는 것이 좋습니다. 아홉 번째, 매일 해야 할 거 우선순위를 말씀드리면 보라색과 이렇게 노란색, 노란색 퀘스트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패션 소환, 펫 소환을 할 수 있는데 이거 매일 해주시는 게 좋고요. 그 매일 의뢰를 할 수 있는데 기간티폴리스 광장과 파라다이스, 아즈테카에서 각각 다른 의뢰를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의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의뢰를 받을 경우에 이 아래에 주황색으로 뜨게 됩니다. 매일 할 수 있는 이런 던전들이 있는데 이런 던전들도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명중과 방어 위주로 올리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카데미, 그리고 명상 각인 또는 장신구 재련 방법이 있습니다. 총평을 하자면 돈을 많이 쓸 생각으로 랭커 하지 마시고 유월에 또 좋은 게임들도 많이 출시되기 때문에 무소과금 사십 렙 정도만 어, 목표로 해서 천천히 즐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